Hello, my name is Valentina, and I would like to ask, how does each one of us keep happiness in our heart and can spread that to other people around us in this time when a lot of people are thinking kind of dark thoughts, worried about the future, concerned about economics, the economy, the politics, and war and violence? How can we make it better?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고민을 할 겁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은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Who am I? 내가 누구냐? 이 세상의 여러 가지의 그런 그 모습들은 하늘이 만든 것도 아니고 땅이 만든 것도 아니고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결국은 사람들에 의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은 사람의 의식의 상태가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멘탈에 많은 문제를 갖고 있죠. 정말 당신은 행복합니까? 하고 묻는다면 난 정말 행복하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원래 이 사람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자기가 선택할 게 별로 없습니다. 여기서 자기가 여자를 태어나겠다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남자를 선택했습니까? 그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에 자기 이름을 자기가 뭐 정하고 나왔습니까? 학교 갈 때 여러분들이 나는 유치원 가고 싶다 이래서 갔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은 시험을 봤는데 나는 정말 시험을 보고 싶다 시험을 봤습니까? 시험을 통해서 판단받고, 그리고 사회생활하면서 윗사람한테 판단받고, 가족한테 판단받고, 애인한테 판단받고, 그래서 그 판단 속에 삽니다. 그리고 뭐 죽은 날짜도 자기가 정할 수가 없잖아요. 결국은 다 우리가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뭐를 할 생각을 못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내가 누군가를 알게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평생 살면서 진짜 나는 누구인가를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판단받아가면서 여러 가지 그 환경 속에서 적응해 왔습니다. 사람인 건 아는데 정말 자기 가치가 무엇인지는 잘 모릅니다. 우리 머릿속에 많은 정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훈련도 많이 받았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멘탈이 나름대로 하나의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걸 또 라이프 스타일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렇게 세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서로 가까운 사람도 이 사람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알 수 있죠.
이런 정보를 줬을 때 어떻게 반응할 건지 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건 바로 그 사람의 그 세팅에 의해서 반응하는 겁니다. 그 셋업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해? 네, 조금 더 발전시키고 싶잖아요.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안 좋은 습관도 생겼고 여러 가지가 많죠. 식사 습관도 그렇고 대인관계도 그렇고 내 몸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여러 가지 감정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고 과거의 어떤 상처로 인해서 그것을 잊지 못하고 과거의 상처 속에 산다든지, 난 뭔가 창조적이고 적극적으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창조적인지 잘 모르겠고, 내가 살아가는데 내 몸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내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그리고 주위하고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내가 이 세상에 사는 목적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모든 것은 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로워하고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상황이 바뀌는 걸 두려워합니다. 자기가 하는 사업이 잘 안 된다든지, 또 주위 암이 걸려서 죽는 사람도 많고, 또 우울증 걸린 사람도 많고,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도 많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이 볼 때 사실은 두려움이 있죠. 그 답이 여러분의 내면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 속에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동안 살아왔던 여러 가지의 생각이나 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 그동안 여러분이 쭉 세팅된 대로 쭉 살아온다면 앞으로 미래도 그냥 그렇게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발견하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되고 여러분 인생은 예술이 될 겁니다. 그것은 배우는 게 아니라 훈련받는 게 아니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에서 무엇을 발견해야 될까요? 관찰자의 의식을 갖는 겁니다. 관찰자의 의식을 가질 때 중요한 우리 뇌의 변화입니다. 내 몸이 내가 아니고 내 것이다. 그리고 이 감정은 날씨와 같은 것이다. 감정은 끊임없이 밀려오고 변합니다. 그래서 감정도 내가 아니다. 그런 의식 속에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제일 무서운 것이 외로움입니다. 그 외로움을 달게하는 방법은 옆에 누가 있어야지 된다든지 뭘 보여야 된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TV에 빠진다든지 그럼으로 인해서 가족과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고, 또 그러한 아이패드나 아이폰이나 TV를 통해서 우리가 들어오고 있는 많은 정보들이 그렇게 우리 멘탈에 도움을 주는 건강한 정보가 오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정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텔레비라든지 아이폰이라든지 인터넷에서 들어오는 그 수많은 부정적인 정보들은 우리가 막을 길이 없습니다. 정말 불량식품 같은 거죠. 그럼 그러한 정보를 판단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올까요? 누가 그런 많은 오염된 정보를 막을 수가 있고 또 정화시킬 수 있을까요?
다시 해서 정보에 대한 판단 능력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렌탈, 리셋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에 대한 가치입니다. 자기에 대한 가치를 알게 해줘야 됩니다. 멘탈 차원에서 건강, 그것은 자기에 대한, 인간에 대한 그 가치를 알을 때 그런 힘이 나옵니다. 자기를 새로 발견해라. 이것은 하나의 발견이고 지혜입니다.